마넬뉴욕의 와이드 팬츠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와이드 팬츠가 정말 다양한 스타일로 시중에 정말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마넬뉴욕의 와이드 팬츠는 절제된 라인으로 만들어졌고요. 기장감은 9부 정도의 기장감입니다. 그리고 소재는 구김이 거의 가지 않는 바닥까지 차르르 떨어지는 듯한 느낌의 약간 두께감이 있는, 그리고 스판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활동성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허리 부분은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고퀄리티의 밴딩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꼭 체크해 주시고요. 보통 밴딩 바지의 가장 큰 단점은 주머니가 없다는 거잖아요. 이 제품은 사선으로 이렇게 정장 느낌을 물씬 풍기는 주머니도 넣어드렸습니다. 컬러는 블랙과 그리고 버건디, 그리고 차콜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3종 칼라 모두 다 드리는 가격이 59,000원대니까 여러분 때에 따라서 혹은 상의에 따라서 다양하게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이선진이 추천합니다.
World I would rather be. Whoa. We'll dance right through the night. Whoa. You got me smoking like a gun.